밤만 되면 정신이 또렷해지는 사람들 여기 주목. 진짜 웃긴 게 낮에는 그렇게 피곤해 죽을 것 같거든요. 회의 시간에 졸고 점심 먹고 나면 눈이 스르르 감기고. 그래서 아, 오늘은 집에 가서 진짜 꿀잠 자야지 하고 다짐해요. 근데 밤 열한 시, 열두 시 잠자리에 누우면 거짓말처럼 정신이 말똥말똥해지는 거예요. 갑자기 낮에 봤던 유튜브 영상이 생각나고 내일 입을 옷을 고민하고 심지어 내일 점심 메뉴까지 정하고 있어요. 머릿속은 무슨 고속도로처럼 생각들이 쌩쌩 지나가는데 몸은 피곤해서 힘들어 죽겠고. 진짜 이 고통 겪어본 사람만 알죠. 결국 새벽 두 시, 세 시가 되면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일어나요. 냉장고 열어서 뭘 주섬주섬 먹고 있거나 게임 한두 판 하다가 정신 차리면 해 뜨고 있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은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좀비처럼 출근해서 하루 종일 몽롱한 상태로 지내는 거. 이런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이걸 알게 됐는데 밤만 되면 깨어나는 내 머리를 잠재워주는 비장의 무기랄까? 이제는 밤이 두렵지 않아요. 다음날 개운하게 일어나는 아침을 맞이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